가서 좀 말을 걸어서 좀 해보라고.
아,
예, 쉽게 못 가겠다고.
예. 저도 드워프는 어떨지 잘 모르겠으니까 저 인간 여자 쪽한테 다가가서 그러면은 말을 걸겠습니다.
그 가- 자신들한테 다가오는 여러분들을 보면서 그리고 인종이 다양한 <laughs> 여러분들을 보면서 여자는 약간 살짝 이렇게 살펴봐요. 약간 경계하는 느낌이에요. 무슨 일로 왔냐고 이제 물어봐요.
아, 저희는 이 근방을 여행하고 있는 그 뜨내길이 있는데 트윈타운으로 가려고 하는데 가는데 좀 같이 갈 수 있나 물어보고 싶어서 책임자를 찾고 있다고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그 여자는 별로 그렇게 여전히 경계하는 목소리로 책임자는 저 드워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그리고 자기들은 트윈타운으로 가는 사람들이 아니라서 도움이 될런지 모르겠다고 얘기를 해요.
혹시 그러면 목적지가 어떻게 되시는지.
아, 드워프랑 얘기하라고 퉁명스럽게 대답합니다.
제가 도미닉을 보면서 예, 예, 고개짓해요.
저 참.
보겠지?
예, 턱을 이제 저쪽으로 이렇게 하면 방향으로 이렇게 돌면서 가서 얘기해보라고.
<laughs>
어, 그렇게 버릇없는 제스처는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일단 마지못해. 그리고 왜 이렇게 이 다른 애들이 드워프를 슬금슬금 보면서 약간 무서워하는지 조금 의구심이 들지만 일단 가서 물어볼게요. 혹시 행선지가 어떻게 되나요?
드워프는 도미닉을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자기네들은 다른 마을로 가려고 하는데 왜 물어보냐고 물어봐요.
아, 우리가 좀 이 뜨내기 여행자들인데 뭐 돈은 얼마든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좀 태워주면 안 될까 물어보고 싶네요.
근데 드워프는 살짝 눈을 가늘게 뜨면서 혹시 싸움할 줄 아냐고 물어봐요.
어, 우리 싸울 줄 알죠. 아주 옆에 저 친구들이 아주 듬직한 친구들입니다.
아, 왜는 자기는 일단 자기소개를 해요. 자기는 분드렌 락시커라고 이제 소개를 하고요.
네, 네.
뭐라고요?
잉그랜 낚시커.
분드렌 락시커라고 이게 소개를 하고 자기는 트윈타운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 근방에 있는 파랄린이라는 마을로 가는 중인데
음,
이 수레에 담긴 거는 그 마을에 이제 보급품으로 가져가는 물건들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제 막상 이제 가려고 하니까 싸울 줄 아는 사람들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 마을에 좀 머물렀는데 다들 이제 농부기도 하고 이래서 전투에 익숙한 사람이 없어서 곤란하던 차에 도움을 받을 만한 사람들이 와서 다행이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음.
저희 어제도 뭐 상단 호위 임무를 마치고 저 돌아온 길이라고 어필합니다.
어,
그러면 아주 잘 됐다고 이 보급품만 가지고 그 판덜린으로 가주면은 10골드씩 인당 10골드씩 쳐주겠다고 이제 얘기를 해요.
오, 나쁘지 않군.
와, 돈까지.
와, 오히려 돈을 주시다니.
아, 근데 원래 당연한 거 아니냐고 이제 얘기를 하죠.
이렇게 선량할 수가. 감동. 그죠.
다른 분들은 어떠신가요? 저는 거절할 이유가 딱히 없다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일단 판덜린이라는 마을이 어느 쪽인지를 알 수 있을까요?
아, 그렇게.
아, 그 트윈타운 가는 길목에 있긴 한데 거기서 이제 서쪽으로 더 빠지는 오솔길이 있다고 얘기를 해요.
음,
그래서 한 이틀 정도, 아, 그러니까 여기서 그 갈림길까지 한 5일 정도 걸리고, 그리고 그 갈림길에서 판덜린 마을까지 들어가는데 이틀 정도 걸린다고 얘기를 해요.
이틀 정도.
판덜린에서 또 트윈타운까지는 또 꽤 먼가요, 그러면?
어떤 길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다를 거라고 얘기를 해요. 거기 판덜린에서도 트윈타운으로 가는 길이 두 종류가 있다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럼 일단 직선으로 판덜린 그 트윈타운으로 가는 거는 보름이나 걸려서 어차피 중간에 보급을 해야 될 상황이 오니까 판덜린에 들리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괜찮을 것 같네요. 판덜린은 어떤 마을인지 혹시 물어볼 수 있을까요?
아, 판덜린은 이제 개척존이긴 한데 요즘 이제 체계가 어느 정도 잡혀서 안전한 마을이라고 얘기를 해요.
오,
그래서 머물기도 나쁘지 않을 거고 그쪽에 여관도 음식 맛도 아주 좋고 괜찮다고 얘기를 해요.
오. 아유, 이거 치즈만 자꾸 먹어가지고 진짜.
<laughs>
아유, 치즈 냄새만 맡아도 토 나올 것 같은데.
먹을만 했는데.
저 친구 아주 치즈를 좋아하네. 그러니까 쥐 데리고 다니나 보네, 저 친구.
사실 랩맨 아닐까?
그래서 어떠냐고 이제 물어봅니다.
모두 동의하나요? 저는 너무 좋습니다.
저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동의해요.
이것도 신이 내리신 <laughs> 운명.
저기 용 친구는 어떠십니까?
뭐, 돈도 들어오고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 저 친구 퉁명스럽네.
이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동의하는 분위기니까 군드렌은 이제 자기 일행이 그 여자를 불러요. 그리고 이제 그 사람을 이제 자기 경호원인 실다르라고 이제 설명을 합니다.
실다르.
예. 그래서 실다르는 마차를 호위할 사람을 구한 거냐고 이제 군드렌한테 물어보고 군드렌은 용케 이제 운이 좋았다고 이제 웃음을 터뜨리면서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자기들은 먼저 출발을 해야 되겠다고 얘기를 하면서 말 두 마리를 끌고 와요.
음흠.
음.
음,
그리고 이제 도미닉한테 작은 지도를 건네줘요. 이 지도에 표시된 길로만 따라오면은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말들은 굉장히 잘 길들여졌기 때문에 그냥 고삐만 잘 잡아도 길 따라서 잘 갈 거라고 얘기를 해요. 자기들은 급한 일이 있어서 빨리 마을로 가야 되기 때문에 먼저 출발하는 거라고도 추가적으로 설명을 합니다.
그치?
음.
같이 가기는 조금 또 저렇게까지 말하는데 실례일 것 같으니까 일단 알았다고 하죠. 그러면은 쟤네들이 떠나고 뭘 해야 되려나?
출발해야 되는 거 아닌가?
군드렌은 이제 여러분들한테 그 바르덴의 만물상, 그러니까 판델린에 있는 만물상에서 만나자고 이야기를 하고 실다르와 함께 말을 타고 먼저 이제 출발을 합니다. 말은 빠른 속도로 이제 여러분들 멀어졌고요.
네.
예. 마차에는 수십 개의 삽이나 곡괭이, 쇠지렛대나 랜턴 5개도 들어있고요. 작은 기름통도 있는 걸 보아하니까 대충 광산 장비에 가까워요. 그리고 밀가루 포대가 수십 자루도 있고 절인 돼지고기도 있고 치즈도 몇 덩이씩 이렇게 쌓여져 있어요.
음.
그리고 독한 맥주가 담긴 통도 두 통이나 이제 실려져 있고요.
네, 아버지가 얘기했었던 드워프들은 <laughs> 술고래라고 하는 것이 기억을 해요. 그래서 저건 분명 군드렌의 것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얼른 지금 빨리 타서 이제 빨리 출발하자고 얘기를 해요. 갈 길이 멀다고.
괜찮네요. 어차피 준비도 거의 아침에 많이 마쳤고
음.
예.
갑시다. 근데 말은 누가 뭅니까?
그 따로 판정이 필요한가요? 그럼 말
아니요. 이 말들은 굉장히 잘 교육된 말들이라서 그냥 군드렌의 말처럼 고삐만 잡으면은 알아서 잘 갈 것 같아요.
어,
말이었죠?
네, 두 마리예요.
두 마리면은 둘이 타고 수레에 두 명이 탈 수 있는 건가요?
아,
네, 원한다면 한 사람만 앞에 타고 세 사람은 수레에 타도 될 것 같고요.
음.
음,
굳이 그냥 마법 한 명만.
나 반쯤 재미로 말한테 말 걸어보고 싶다. 짐승의 언어가 있.
말 걸어도 돼요.
그러면은 말은 누가 몰 겁니까?
제가 볼게요, 그러면.
전열에 설 사람. 잠깐, 근데 드란닥 자네는 그 마법사잖아.
그건 그렇긴 한데.
혹시 어디서 공격을 먼저 받으면은 제일 위험한 자리이기 때문에 첸이나 내가 타는 게 낫지 않을까?
일단 그러면 제가 드란닥한테 제 방패를 넘기고 그 제가 말을 타겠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요. 첸이 제일 이런 건 잘할 것 같네.
지금까지 어제랑 달리 약간 체인이 약간 믿음직스러워 보이게 시작해요.
네, 첸이 조금 믿음직스러워 보이네요.
<laughs> 어제에 비해서.
<laughs>
집 없이 절 없이 돌아다닌 경력이 길어서.
좀 전투는 못하는데 저런 건 잘하지 않을까.
방패는 받고, 그래도 없는 것보다 낫겠지. 쓸만하겠는 걸 하면서 장착합니다.
좋아요.
플러스 2AC죠.
네.
그냥 방패라 적으면 돼요, 이름은?
네, 방패예요.
알겠습니다.
저스트 방패.
저스트 방패.
그럼 출발할까요?
아, 도미닉이 타나요? 다른 말은 그러면?
아니요. 한 명만 몰아도 된다니까.
그럼 제가 탈게요, 그러면.
네.
네, 마석에 한 사람 앉아도 되고 두 사람 앉아도 되는데 뭐 굳이 그럴 필요는 없어요. 뭐 그란닥하고 친하면은 같이 앉아서 가자고 해도 되고.
그러면 제가 첸이랑 같이 타죠.
<laughs>
음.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아, 왜 또 갑자기 인사를 하지? 특이한 친구네. 가죠.
네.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군드렌이 건네줬던 지도를 따라서 갑니다. 앞서 출발했던 군드렌하고 실다르의 말은 전혀 보이지 않을 정도로 멀어졌고요. 그렇게 해서 길을 따라서 반나절 정도 갔습니다.
네.
반나절 정도 가다 보니까 이 부분은 그냥 스킵을 할까요?
네.
뭐 그냥 이동하는데 별게 없다면요.
마스터의 의사대로.
여러분들이 군드렌이 표시했던 갈림길이 나올 때까지는 굉장히 평화로웠어요. 점심때가 되면은 휴대식량 꺼내서 먹고 저녁때가 되면은 말들을 멈춰서 야영지를 꾸리고 그리고 다시 아침이 되면 출발을 하고 그런 평온한 일상을 보내다가 군드렌의 지도에 표시되어 있는 갈림길쯤에 왔더니 여러분들의 한 50피트 정도 앞에 죽은 말 두 마리가 널브러져서 길을 막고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네. 어?
이 말 두 마리에는 검은 깃털 화살들이 박혀 있고요.
검은 깃털 화살. 네.
길 가장자리, 길가는 이제 숲이 가까이 있고 그 숲의 반대쪽은 빽빽한 덤불들이 있어요.
음.
일단 멈추고 주변을 살펴보는 게 낫지 않을까요? 다른 파티원분들?
고삐를 세워서 말을 세워두겠습니다, 일단.
무슨 일이냐고 물어봐요.
앞에 지금
말 두 마리가.
말 두 마리가 화살에 맞아서 죽어 있다고.
말 두 마리가요.
네, 주변에 뭐가 있는 것 같다 얘기합니다.
일단 황급히 내리고요.
네, 일단 내리죠.
네.
내려서 이제 말을 살펴보면은 여러분들이 5일 전에 봤던 실다르하고 군드렌의 말들이에요.
네. 아이고.
그리고 말들이 죽은 지는 하루 정도 됐는지 피는 말라져 있고 벌레들이 들끓고 있고 파리도 날아다니고 있고요. 그리고 화살에 맞아 죽은 게 분명한 시체예요.
누군가한테 습격을 받았다는 소리네.
말은 여기 있는데 사람들은 어디로 간 거지?
지금 어두운 상태 밤이었나 지금? 지금 시간은
아니요, 시간은 한 점심 조금 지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대낮이군요.
아, 대낮이네. 그러면 일단 주위를 한번 둘러봅니다. 주위를 한번 이제 관찰.
일단은 저 덤불 쪽을 수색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은 뭐 기척 감지 같은 거 되나? <laughs>
아니면 뭐 발자국 같은 게 있는지 보든가.
네.
일단 말은 있는 한 사람이
근데 빽빽한 덤불이라는 거는 너무 너무 수상하지 않나요?
없죠. 뭐가 숨어 있을 만한 그렇긴 하죠. 네.
일단 가기 전에 감지를 쓸 수 있나?
일단 저 감지 한번 굴려볼게요.
감지요? 몇인데요, 감지?
3이요.
저 5인데요?
그러면 둘이 같이 하는 걸로 해서 5로 하세요.
네, 둘이 믹과 제가 일단 같이 하는 걸로 해서
네, 그럼 2점 주사위 드릴게요.
네.
네, 두 개 굴릴게요.
20.
아이고, 25가
오.
메이저 메이저 나네.
나왔습니다. 그러네요. 25고 뭐고 20은 내추럴이니까.
네, 내추럴은 바로 그냥 성공이에요.
네.
믹하고 도미닉이 주변을 살펴보는데 군드렌의 소지품으로 보여지는 비어있는 지도통이 떨어져 있어요. 말 근처에. 그리고 말이 메고 있던 안장 가방은 이미 다 털려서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은 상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말 주변에서 이제 덤불 쪽을 바라보는 순간에 도미닉은 자신을 향해 날아오는 화살을 느껴요. 그래서 몸을 급하게 틀어보니까 바로 자기가 있던 자리에 화살이 하나가 꽂힙니다. 검은색 깃털이 박혀있는 화살이에요. 여러분 우선권을 굴려주세요.
네.
아, 바로.
Yes.
아멘.
오, 신을 믿기 시작했나 보네.
아우, 드란닥은 위대한 그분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다가 멍 때리다 정신이 차립니다. <laughs>
<laughs> 라오가 14.
네, 저도 14, 믹이 11,
네, 11.
드란닥 10.
예, 그래도 높게 나왔네.
드란닥 10, 아, 마이너스지.
마이너스 1에서 10.
자, 잠시만요.
네.
띠리띠띠.
약간 방금 성공이 나와가지고 화살 안 맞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렇기는 해요. 원래는 주사위를 굴려서 기습 판정을 해야 되는데 20 나왔으니까 기념으로.
그렇죠. 와.
화살이 날아오고 누군가 적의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노리고 있다라는 거를 도미닉이 가장 먼저 알아차려서 큰 소리로 이제 파티원들한테 알리겠죠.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 덤불 쪽이 아니라 숲속 쪽으로 이제 고개를 전부 돌려서 보면은 네 마리의 고블린이 보여요.
고블린.
네, 고블린들은 뭐가 웃긴지 이제 낄낄거리면서 이제 두 마리는 숲을 빠져나와서 여러분들한테 달려오고 있고요. 그리고 두 마리는 활에다가 다시 화살을 재고 있어요.
어,
고블린 두 마리가 무기를 들고 여러분들 향해 이제 뛰어옵니다.
네.
여러분들의 위치가 어떻게 될까요? 일단 그거부터 정해봅시다. 말시체가 이제 길 한가운데 놓여져 있고요.
네.
말시체를 기준으로 서쪽에 이제 숲이 있고요.
네.
그리고 동쪽에 이제 덤불이 있고요.
네.
일단 그 믹과 저는 일단 덤불 쪽으로 수색을 하려고 갔었기 때문에 일단 그쪽에 있겠죠?
그다음 믹하고 도미닉.
저는 아무래도 아까 물 가져오는 것 때문에 그 말시체 앞에서 잠깐 멍 때리고 있었고요.
그러면 그 수레가 세워져 있는 남쪽에 있겠죠?
그쵸. 거의 수레 옆에 있다 봐야죠.
그리고 라오는 마부석에 있었으니까 아마.
마부석에서 금방 내리긴 했는데 그 내리고 딱히 이동했다는 묘사는 안 했으니까.
그러면 숲에서 제일 가까운 건 라오겠고.
그러네요.
네.
활든 고블린까지는 거리가 얼마 정도 될까요?
그리고 활을 든 고블린이요?
네.
활을 든 고블린은 제일 가까이 서 있는 라오라고 할지라도 30피트 정도 떨어져 있어요.
아, 일단 이동을 좀 해야겠다.
그리고 이 무기를 든 고블린은 라오 쪽으로 달려왔고요. 두 마리 다.
네.
네.
라오한테 공격 시도를 합니다. 참고로 고블린이 제일 빨라요.
네.
예.
따란딴딴.
고블린 몇 마리 있다고 했죠?
네 마리요.
고블린 4마리요.
4 마리.
두 마리는 칼, 두 마리는 활.
AC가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
18이죠? 라오가?
아니요, 16이요. 쉴드를 뺐으니까.
아, 16이죠? 아, 쉴드 뺐지.
네. 그러면은 첫 번째 고블린이 자기가 들고 있는 이가 막 듬성듬성 빠진 검으로 이렇게 높게 들어서 공격을 하려고 했지만은 라오는 능숙하게 피해요. 그리고 그 연이어서 다른 고블린도 라오한테 달려들었지만은 라오는 가뿐하게 이게 피합니다.
죽.
오, 멋진 모습.
다 피했네.
그다음에 이제 활을 재고 있던 다른 고블린이 믹을 향해서 이제 화살을 날려요. 오늘 주사위 진짜 안 나오네요.
아이고.
믹이 작아서 그런지 이제 화살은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날아가요.
네.
이제 라오 차례. 라오 앞 주변에 이제 고블린 두 마리가 있고요.
네.
고블린 3마리예요?
네 마리요. 네 마리라고 제가 설명해 드렸잖아요.
<laughs>
근데 왜 활,
한 마리는 먼저 도미닉을 노리고 활을 쐈어요.
아, 그걸로 먼저 이미 행동이 끝난
네, 기습을 했으니까.
그렇다면 일단 고블린들이 저한테 공격하려고 일단 시도를 했으니까 그럼 5피트 이내에 있는 거죠, 둘 다.
거구나.
네.
그러면은 뭐 일단 왼쪽 오른쪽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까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그 왼쪽에 있는 애한테 먼저 그러면 근접 공격을 시도하겠습니다.
네. 명중 굴려주세요.
네.
그 무기로, 그 뭐냐, battle axe로 공격하는 거죠.
아, 네, 맞습니다.
네.
배틀 axe 양손으로 들고 있기 때문에
네.
명중 보너스 적용하나요, 그러면?
네, 적용하죠.
네, 19네요.
아, 그럼 예, 19.
네, 맞았고요. 피해 굴려주세요.
네.
과연?
1d10.
스쳤네.
<laughs> 근데
이거에다가 피해 보너스 3 붙여도 4.
네, 4.
네, 4네요.
라오가 이제 등에 쥐고 있던 battle axe를 꺼내서 바로 이제 눈앞에 있는 고블린을 향해 휘둘러요. Battle axe를 보고 고블린은 피하려고 했지만은 한쪽에 이제 맞게 되고 이제 비명을 지릅니다.
네. 그 다음 제 차례겠죠?
네.
일단은 수레까지 30피트로 이동할 수 있을까요?
네, 이동 가능해요.
네, 그러면은
아, 뒤로 빠진다.
수레까지 한 10피트 정도 떨어졌다고 생각합시다.
10피트 정도? 네.
음,
그러면 일단 수레까지 이동을 하고요.
음흠,
일단 그러면은 라오의 왼쪽 오른쪽에 고블린들이 있으니까
공격한 게 왼쪽이었습니다.
네, 왼쪽을 공격했죠. 그러면 저는 일단 라오 오른쪽에 설게요. 왜냐면 라오가 지금 두 마리를 다 상대해야 되는 상황이라 네, 오른쪽에 서고
음흠. 오른쪽으로 달려왔겠죠?
아, 잠시만요. 그러면은 아까 수레까지 10피트라고 하셨죠?
네.
그리고 수레에서 그 활든 애들까지는 한 30피트 정도 되겠죠?
그러니까 라오로부터 30피트.
아까 말씀하신 대로는. 네, 라오로부터 30피트. 그러면은 20피트 더 이동해서 그 활든 애들 쪽으로 갈 수 있을까요?
어, 네, 그래도 돼요. 근데 지금 라오 옆에 있다가 또 이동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기회 공격이 받겠죠?
그러면 고블린한테 맞을 수도 있어요.
네, 상관없습니다.
아, 예. 그러면은 도미닉이 라오까지 달려왔다가 활을 든 고블린을 향해서 뛰어가려고 하니까 고블린 한 마리가 이제 도미닉을 향해서 그 이가 빠진 검을 휘둘러요. 도미닉 AC가
18이요.
아, 네. 그러면은 맞아요.
아, 맞나요?
네.
나는 왠지 잘 맞네. 네.
어. 그다음에
피해 굴림?
아하. 어? 음. 아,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는 거구나.
뭘까요?
아, 그 기본 공격이 있고 기본 피해가 있고 그리고 주사위 굴려서 피해가 있는데
아, 주사위로?
주사위로 굴려보죠.
네, 주사위가 되죠.
어, 네. 3점이요.
3점이요? 네, 3점 깎겠습니다.
응. 참고로 기본이 5점이에요.
아, 그래요?
음.
다행이네요.
네.
그러면은 일단 활든 애들 앞으로 일단 한 대를 맞고, 아, 이건 말하면 안 되지.
아, 아니요. 한 대 맞고 그리고 활든 애들 쪽으로 달려갔겠죠.
네.
그래도 어 그래도 하나 조금 떨어져 있어요.
근데 아까 라오한테서 30피트 정도였으니까 한 10피트 정도 떨어졌겠죠?
네.
그러면은 일단 근접 공격은 안 될 거고,
음.
그러면은 주문을 쓸게요.
음흠.
천둥파도를 쓰겠습니다.
야외 판정이니까.
네, 그리고 15pt 범위 내라서 이 정도면 닿지 않을까요?
네, 닿죠.
라오한테는 안 닿고.
음.
다행입니다. 드디어 이 주문을.
아니죠. 아니구나. 20피트 뛰어왔으니까, 네.
네.
괜찮아요. 천둥 웨이브, 셀프. 피해 굴림 굴려주세요.
피해 굴림을 굴리는데 저는 신성변환 쓸게요.
아, 여기서?
네, 이거 아끼다가 그거 되기 때문에.
음.
네, 번개나 천둥 피해를 굴릴 때 주사위를 굴린 대신 최대 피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음흠.
2D8, 그러니까 16의 피해를 주겠습니다.
음흠.
그리고 고블린 두 마리 다 맞는 거 아닌가요?
네, 15피트 이내에 있는 대상이니까 둘 다 맞아요.
15pt 내니까. 네. 네, 16씩.
어, 도미닉이 주문을 외우자 이제 도미닉 주변으로 구름이 몰려들듯이 어두워져요. 실제로 구름이 몰려와서 커다란 굉음과 함께 천둥이 떨어지면서 도미닉 주변으로 무작위로 마구마구 떨어지는데 다행히 라오 쪽은 맞지 않았고 그리고 고블린 두 마리에게만 그 천둥들이 직격을 합니다. 날카로운 소리와 함께 이제 천둥을 맞은 고블린들은 살이 터지고 피가 나지만은 그래도 쓰러지진 않았어요. 근데 굉장히 겁을 먹은 모습이에요. 그리고 도미닉으로부터 10피트 밀려납니다.
네.
뭐야 저거.